천미 이십일 강 건록격의 관살 혼잡이며 인성이 병에 재가 약신이나 무력함이 흠입니다. 형충합의 겹침을 연구합니다. 정화가 오월에 태어나서 왕지는 월지 그대로 격을 잡으니 건록격이며 천간에 재성인 경금이 투해 재성이 있으니까 건록격에서 어, 화극금을 당하니까 겁탈을 한다 얘기죠. 파격이나 관성이 투하여 재를 보호하니 다시 성격 어, 됩니다. 그러나 관살이 음, 혼잡으로 억제하는 식상인 토를 보아야 하는데 없으므로 일간은 칠살에 극을 당하니 관직은 불미하며 인성이 중중하여 병통이므로 경금을 약신하는데 묵은 무력하여 묵은 무력하니 불미한 구조입니다. 이거 또 어떻게 됩니까? 그죠? 월지가 건록격인데 건록격은 비 건록이나 양인은 천간에서 단독으로 재가 투하면 파격이 되는데 다행히 정관을 대동하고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재가 보호가 되는데 이놈 정관이 혼잡이 돼서 두 양옆으로 있다 보니까 편관이 일간을 바로 공격하게 됩니다. 이때는 편관은 토를 봐서 다듬어야 되는데 다듬지를 못하니까 좀 불미하다 이거죠. 그래서 대운, 어, 살인으로 인성으로다가 살인상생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지지의 인묘가 세 개나 되니까 아유 이것도 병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명조는 건록격으로 신왕한데 금수 재관이 노출하였으니 뿌리가 없어 허합니다. 편인과 비견이 득세하여 단권하였습니다. 이 명조를 보건대 관살 혼잡이고 희용신이 묵은무력하여 가난과 단명한 명조로 보입니다. 앞명조는 신과 재가 함께 왕성한데도 반대로 파지하고 단명하였는데 본명은 재관이 휴수되었지만 창업도 하고 수명도 있었으니 저쪽은 목이 없이 수의 충을 만났으니 용신이 화가 꺾였고 이는 수가 있으니 수, 화 비겁을 만났어도 구지함이 있습니다. 이는 수가 있으니 만약에 여기서 화가 들어와서 화극금 해서 요 재성을 탈취를 할라, 탈제를 하려고 해도 수가 있으니까 수극화로 보호가 된다 이겁니다.
갑인 의류운에 노강하고 갑인 의류운에 경금이 용, 이거 금수가 희용신이죠. 경금이 노강하고 임계가 생을 만나고 또 기신 인묘목을 충거하니 이른바 세신 충왕 왕신발이 되어 별안간 수만의 재물을 이루었으니 명주 좋은 것이 운 좋은 것만 못하다는 말이 이를 두고 한 것 같습니다. 갑신 의류운에 갑목은 기신이나 금극목을 당하고 칠사를 살인상생하여 무난하지만 <clears throat> 목이 들어오면서 그 살인상생이 되니까 무난한 운인다 이거죠. 그러나 을목은 을경합거로 어, 약신이 소멸되고 재성이 합거되면 어, 불길합니다. 현찰이기 때문에 현찰이 사라지는 것과 같아서 어, 또 남자에게는 어, 부인도 되는데 부인이 사라지는 것과 같아서 재성의 합거는 비록 어, 이 사주는 길신이지만 길신이 아니라 그래도 어, 불길한 것입니다. 유운에 경금이 왕지를 얻어 을경합에서 풀려나니 길한대운입니다. 어, 대운에서는 을대운에는 을경합거가 됐지만 지지에서 유대운을 만나게 되면 이 경금이 왕지로 어, 본기로 근을 얻게 되니까 이 을경합거에서 풀려난다는 얘기입니다. 약신이 소멸되니 에, 을경 풀려나니 길한대운입니다. 그러나 일시지 묘유충, 일시지 에, 묘유충하고 어, 일지에서 유금이 들어와서 묘유충을 하니까 아, 부부궁을 충하고 또 여기 자식궁도 충하게 되니까 지, 충을 당하니 불미하다 이겁니다. 본명은 일시지 기신이며 묘도화로 일시지가 기신이며 묘도화니 부부궁이 불길한데 연간의 경금은 부친성이며 지지의 인성인 목이 중중하고 이을경합이나 여, 연월에 있는 재성이 부친성으로 보는데 부친이 자자의 재성에 앉아있고 또 을, 묘중 을목과도 을경합, 을경합을 하다 보니까 부친의 부부궁이 예, 불길하며 월지 건록에, 월지 건록인데 공망이 되었죠. 경인은 오미가 공망입니다. 공망을 맞았고 그러다 보니까 부모덕이 박합니다. 물론 월간에 임수 희신이 있지만 혼잡이 되었고 뿌리가 없으니까 부모덕이 크게 길하지 못하다 이거죠. 또한 본명은 본명도 경금이 금생수로 월간에 돌아오니 금생수에서 부친이 이 월간에 들어오니까 본인은 부친을 닮는다 이겁니다. 조부인 인성은 중중하나 그래서 자신의 부부궁을 살피려면 물론 부모도 살피면 되지만 조부나 외조부의 관계도 살피면서 보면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그 외조부는 편인이 인성이 외조부니까, 인성이 외조부니까 목이 극하는 목극토가 아, 조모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조모가 조부는 많고 조모는 하나밖에, 오중 기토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대단히 아, 불길합니다. 조부의 관계에서 보면 인목에 조부도 있고 인중 무토도 있으니까 아주 인중에서 함께 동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옆에서 합을 해오면은 그 자체 동주한 것이 작용을 하게 되니까 조부의 부부궁이 불길하게 됩니다. 인성은 중중하나 조모인 식상을 보지 못해 조부의 부부궁이 불길합니다. 총평을 보면 강약은 태왕한 격국이며 오 점 오로 신왕하죠. 그리고 격국은 건록격이며 용신은 수고, 희신은 금이 됩니다. 정화가 등령하여 노강한데 천간에 뜬 금수재간이 뿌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울로가 금수재간의 녹양지로 나아가니 희용신이 힘을 얻어 재물을 얻었습니다. 대운에서 원국의 지지와 충이 되었다고 무조건 흉하게만 보면 안 되고 대운의 용신이 원국의 기신을 충거하면 비교적 좋은 운이나 원국에서 충을 당하는 육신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즉 신운의 인신충인데 경인절지에 앉아서 신운이 들어오면 이 인목을 충하는데 이것은 인목은 동주한 지지에서 금극목을 당하니까 상당히 무력해져 있는데 충을 당하니까 부서진다는 얘기입니다. 즉 신운은 경인절지에 앉아 무력한 인목을 충하니 모친이 불길합니다. 또한 수화가 만나서 어, 또한 수화가 만나면 수화는 폭발을 하기 때문에 원령을 얻은 기신오화를 운에서 오는 자수가 기신이라도 충을 하면은 흉하고, 또한 이 오화는 한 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과 인화합으로 무리를 지어 있기 때문에 좌우충하면 자수가 부서지게 되죠. 오화가 왕하니까. 이것은 이런 경우에는 수생목 목생화가 되지 않습니다. 왕신경로로 폭발하니 자수가 부서지고 기신이 경로하니 불길한 것입니다. 본명은 자운에서 좌우충 하나 인목이 있어 인화합으로 무리를 지으니 오히려 이것이 통관을 하지 못하고 무리를 지어 있으니까 수생목 목생화로 통관하지 못하고 충하니 왕신경로가 일어난 것입니다. 또한 자수는 또한 자수는 약신인 경금이 경자사지가 되고 사회궁인 월지를 충함으로 좌우, 사호중 사회궁인 월지를 좌우충함으로 직업의 변동이 불미한 쪽으로 발생하며, 자수는 칠살의 건록이니 칠살의 건록이 되죠. 자수가. 그러니까 일간을 심하게 공격함으로 생명의 위험도 발생하게 됩니다. 즉 천간에 있는 오행이 건록지를 만나면 위세를 떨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신은 건록을 만나면 안 되고 희신은 건록을 만나야 길한 것입니다. 형충합에 대한 연구. 형충합이 겹칠 경우는 가까이 있는 것이 유력하므로 그 관계로 봅니다. 연지축, 월지자, 일지인, 시지오일 경우에는 여기서 보면은 자축은 가깝게 붙어 있고 또 좌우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멀리 떨어져서 수생목, 목생화로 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자축합으로 논하고 좌우충으로 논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신충이 일어나면 인신충이 일어나면 이 인목이 빠져버리기 때문에 좌우충이 발생합니다. 완전한 삼합국을 이룰 경우는 왕지에 좌우묘유 바로 곁에서 왕지를 충하는 지지가 있다면 충으로 논하고, 삼합국을 이룰 경우에 왕지의 바로 옆 곁에 왕지를 충하는 지지가 있다면 충으로 논하고, 왕지를 충하는 주주가 지지와 왕지와 간격이 있다면 삼합국으로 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우묘 신자진이 있는데 오가 좌우와 붙어서 근접하다 충하면은 이 삼합국이 부서진다라는 얘기고, 또 떨어져서 한 칸 떨어져서 좌우충이 되면 이것은 삼합국으로 논한다 이겁니다. 반합국의 경우도 마찬가지며 완전한 삼합국을 이루었을 경우에는 왕지가 가까이서 충을 만나지 않는 한 다른 합국의 지지가 바로 곁에서 충을 받을지라도 받을지라도 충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합인 경우는 완전한 합이 아니므로 충으로 논합니다. 그러니까 삼합국은 왕지를 충하지 않으면 삼합국이 완전한데, 반합의 경우에는 왕지가 아니라 충을 해도 이것이 완전한 합이 아니므로 충으로 논한다 이겁니다. 또한 육합은 가까이 붙어서 합해야 합이 되고 거리가 한 단계 이상 떨어져 있으면 합으로 보지 않습니다. 세 개의 지지가 모여 삼방국을 이루면 어떤 경우에도 충이 되지 않습니다. 방국은 충은 어떤 경우에도 충이 되지 않습니다. 방국의 영향은 그 무엇으로도 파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삼. 방국의 영향은 삼합국보다 큽니다. 합국과 방국이 겹칠 경우에는 방국으로 논하고 합국으로 논하지 않습니다. 삼합국의 영향은 육충보다 큽니다. 삼합국과 충이 겹칠 때는 왕지를 바로 옆에서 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삼합국으로 논하고 충으로 논하지 않습니다. 즉 삼합이 가장, 삼합과 방국이 가장 강력하고 그 다음에 육충이며 또한 육합이 됩니다. 근데 육충과 육합에서는 무조건 어, 육, 합이 있으면 합이 있고 충이 있을 때는 충으로 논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의 세력을 살펴야 됩니다. 합의 세력이 합하는 세력이 강해지면은 충이 아니라 합으로 변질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반합이 그 다음에 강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형과 해는 대단히 미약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육충의 영향은 육충의 영향은 육합보다 큽니다. 서로 겹치면 충으로 논합니다. 그러나 육합의 세력이 간지로 중중하여 강하면 육합으로 논합니다. 예를 들면은 인신충이 되는데, 인신충이 되는데 인의 합도 있고 인신충도 됩니다. 이럴 때 해수가 계수다, 계수가 있고 여기 임수도 있어서 대단히 강력합니다. 이럴 때는 인의 합으로 논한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과 육합의 경우는 원국의 세력을 살펴야 된다 이겁니다. 또한 연월과 일시는 각각 구분됩니다. 즉 일시에 육합이면 육합이 강하고 연월에 충이면 충력이 강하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나눠지는데 여기 연, 연 일과 시에 있기 때문에 이 인해합의 세력이 강하게 됩니다. 육합의 힘은 형과 태보다 큽니다. 형과 해보다 큽니다. 즉 겹치면 합으로 논합니다. 예를 들어서 인사 형이 있고 인의 합이 있는데 이때는 형보다 합의 힘이 우선하니까 인의 합목이 된다. 인의 합목한다 얘기입니다. 충과 합이 겹치면 각각의 지지가 사주에서 사주 전체에서 차지하고 있는 역량을 비교한 다음에 비로소 어떤 것이 남고 어떤 것이 없어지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예컨대 축자년 이렇게 축 축년 자월 오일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좌우충의 역량이 육합보다 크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충으로 논하고 어, 합으로는 자축합은 논하지 않지만은 만약에 축의 기토가 천간에 투하고 지지에 토가 많아서 유력하다면 여기도 뭐 축토가 있다든지 이런다 그러면은 자축합으로 논하고 좌우충으로 논하지 않습니다. 삼합, 삼방, 충의 충, 합은 작용력이 크고 형과 해는 작용력이 미약합니다. 삼합은 형충을 해소합니다. 예컨대 자년 오월, 자년 오년 자오월 진일 신시의 경우 이럴 때 자오충 같지만 월지에서 자오충이라는 것 같지만 신자진 삼합이 되기 때문에 충이 해소가 됩니다. 충은 반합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자년 오 이렇게 예컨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신충이 되는데 인신충이 되는데 음, 신자 합을 하려고 하죠. 그때는 신자 반합이 안 되는 것입니다. 충을 받기 때문에. 또 자와 신신충이 되므로 반합이 안 되면 이때 해수를 만나 인해합이면 신자합이 됩니다. 이때 해수가, 해수가 만나서 인목이 인해합을 하느라고 쑥 빠져버리면 신자합이 일어납니다. 신금을 만나면 이 인신충이라 인목이 파괴되니 역시 신자합이 됩니다. 충은 반합보다 강하니 반합을 해소합니다. 예컨대 자오충이 되고 오술이 되는데 또 진술이 있다 이겁니다. 이럴 때 이렇게 보면은 자오술이 반합하여서 자오충을 완화시키지만 진술충이 되어 반합이 되질 않기 때문에 자오충이 살아난다 이겁니다. 사주의 희용신이 합이 되어 거하면 흉하고 기신을 합거하면 길합니다. 삼합국 또는 삼방국으로 형성된 오행이 사주에서 희용신이면 길하고 기흉신이면 흉합니다. 이러한 관계를 잘 살펴보면은 합충의 관계를 잘 살, 어, 연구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충이 풀어진다 그래도 만약 충이 풀어진다 그래서 뭐 그 각각의 가지고 있는 오행의 특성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신충이 일어나서 어, 인신충이 일어난다 그래도 인해합이 된다 그래서 어, 아니 어디 갔나?
예, 자축합이 돼서 좌우충이 풀어진다 그래도 이 수가 화를 극하는 특성은 살아있다 이겁니다. 충이 된다고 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거죠. 다 그렇기 때문에 충은 어느 정도 그 작용력이 존재합니다. 단지 누가 충하고 누가 충을 당하느냐 이걸 봐야 돼. 이때는 월지를 찾, 만약에 자축으로 묶이지 않았다 그러면은 월지가 자수기 때문에 오화가 부서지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